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06년 월드컵에서 기적의 드라마를 쓴 호주 국가대표팀의 이야기입니다. 1999년부터 6년간 호주 대표팀을 이끌었던 감독 프랭크 파리나. 대표팀 면면이 2000년대 초반부터 잉글랜드 무대에서 활약하면서 퀄리티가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번번이 월드컵 예선에서 탈락하자 호주 대표팀은 1998년과 2002년 연이어 월드컵 4강 성적을 올린 히딩크를 선임하기에 이릅니다. 이때가 2005년 7월 월드컵이 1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죠. 당시 아인트호벤 감독을 같이 수행 중이던 히딩크 감독은 호주 지휘봉을 잡고 월드컵 오세아니아 예선 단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자메이카와의 친선전에서 5대0 대승을 이끌며 감각을 조금씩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호주팀엔 미들즈브러의 마크 비두카, 리버풀의 해리 키웰, 에버튼의 팀 케이힐 등 대다수가 잉글랜드 및 유럽 무대에 있었고, 유럽 축구에 정통한 히딩크 감독은 손쉽게 선수들의 몸 상태를 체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슈왈츠 골키퍼와 브렛 에머튼 등 빅리그에서 활약 중인 수비진과 골키퍼까지 있었기 때문에 기대감은 높아져만 갔죠. 오세아니아 월드컵 예선에서 적수가 없었던 호주는 곧장 남미 5위와 월드컵 진출을 다툴 플레이오프에 무난히 안착을 합니다. 상대는 왼발의 마법사 레코바가 있던 우루과이였죠. 1974년 이후 한 번도 월드컵에 진출하지 못한 상황이었고 두 번이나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한 비운을 경험한 바 있었던 호주. 에이스 키웰은 2005년 11월 우루과이전을 앞두고 두 번이나 인대 수술 끝에 대표팀 합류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비두카까지 합류가 불발되었죠. 2005년 11월 12일 적지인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열린 1차전은 쉽지 않았습니다. 0대1로 졌고 홈에서 두 골차 이상을 이겨야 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5일 뒤 호주 시드니에서 열린 2차전 전반 35분 브레시아노의 골로 총합 스코어 1대1 상황이 되었지만 호주에게는 한 골이 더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경기는 승부차기까지 가게 되었죠. 모든 시선은 호주의 골키퍼 슈와츠에게 갔고 슈와츠 골키퍼는 두 번이나 선방해내면서 호주의 32년 월드컵 한을 풀게 한 주인공이 됩니다. 승장 히딩크 감독은 2차전 압박감 때문에 선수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알았고 호주로 돌아온 뒤 하루를 선수들에게 휴가를 내주는 조치를 취합니다. 이는 경기에서 힘이 넘치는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원동력이 됩니다. 호주가 월드컵에 진출하자 호주 온 국민들은 기쁨에 겨워서 거리로 뛰쳐나왔고 모두 사커루를 외칩니다. 월드컵에 이제 막 오른 호주는 32개국 참가국 중 20위에 해당하는 우승 배당률을 받습니다. 나쁘지 않은 경쟁력을 뒤로하고 조편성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호나우지뉴 카카를 필두로 한 우승 후보 브라질, 니코 크란차르와 코바치 형제의 크로아티아, 피파 랭킹 15위까지 치고 올라온 일본과 함께 F조에 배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히딩크 감독은 자신만만하게 16강을 외칩니다. 호주 축구의 새 역사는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첫 경기는 일본전이었습니다. 일본 역시 첫 경기의 소중함을 알았고 1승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호주 아니고선 브라질, 크로아티아에게 승리를 가져오기란 쉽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한국 팬들은 히딩크 감독이 월드컵에서 어떤 행보를 이어나갈지 매우 궁금했기 때문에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28.3%나 기록했으니 말이죠. 일본은 패싱 축구로 호주를 전반부터 흔들었고 먼저 나카무라 슌스케의 골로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후반전에 들어가자 히딩크 감독은 수비수를 빼고 적극적으로 공격수들을 투입을 합니다. 그리고 교체 투입된 팀 케이힐은 호주의 역사적인 첫 골이자 경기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한 점을 앞서 나가던 일본은 이 동점골로 크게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을 했고 한창 흥이 오른 호주는 맹공을 퍼붓기 시작한 것입니다. 정신을 잃어버린 플레이에 5분 만에 다시 케일이 일본을 넉다운시키는 추가골을 터뜨립니다. 그의 펀치 세레머니로 호주 대륙은 난리가 났죠. 그리고 마지막 완전히 일본을 침몰시킨 골이 경기 끝나기 전 알로이스가 터뜨립니다. 이 선수도 히딩크 감독이 후반전 투입한 용병술 중 한 명. 이렇게 일본은 전술적인 측면에서 히딩크에게 완전히 얻어맞으며 무너집니다. 한창 고이즈미 총리가 신사참배를 하던 때라 한국 국민들은 이 경기를 보면서 통쾌했죠. 일본 열도는 역전패에 충격을 받았고 월드컵 역사상 이런 역전패는 말도 안 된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후반 39분부터 단 8분 만에 3골이 터진 것도 놀라웠고 공격수를 3명을 투입시킨 히딩크의 전략도 놀라웠습니다. 일본은 12년 뒤 2018년 더 큰 충격을 받게 되지만 말입니다. 첫 시작을 기분 좋게 승리로 장식한 호주였고 2차전 브라질전도 호기롭게 덤볐으나 후반전 골 운이 따라주지 않으며 1승 1패를 기록했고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마지막 3차전 크로아티아전에서 호주의 운명이 결정될 예정이었습니다. 한편 크로아티아는 1무 1패를 기록했기 때문에 마지막 호주전은 무조건 이겨야 16강을 바라볼 수 있는 처지였습니다. 간절한 두 팀이 만난 마지막 3차전, 호주와 크로아티아의 경기는 치열했고 또 필사적이었습니다. 경기는 크로아티아가 경기 시작 2분 만에 프리킥 골을 터뜨리면서 불을 지폈고 호주 역시 한 골을 만회하며 전반을 1대1로 마칩니다. 후반 니코 코바치의 골로 크로아티아가 16강에 더욱더 근접합니다. 여기에서 히딩크의 매직이 시작이 됩니다. 후반 18분부터 공격수 2명을 수비수와 바꾸는 공격적인 전략을 선택을 했고 후반 34분 해리 키웰이 때린 슛이 골문을 가르며 극적인 2대2 동점을 만듭니다. 사실 월드컵 전이나 월드컵 중에서도 해리 키웰의 컨디션은 그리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마지막 3차전에서 결국 호주의 해결사임을 그는 증명해냈죠. 그리고 휘슬은 그대로 울리며 호주는 월드컵 역사상 첫 16강이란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더불어서 히딩크 감독은 월드컵 3연속 토너먼트 진출로 본인의 기록을 또 갱신을 했죠.
호주의 돌풍은 16강전 이탈리아의 벽에 막혀 결국 월드컵 여정을 끝내야 했지만 그동안 월드컵 변방으로 취급되었던 호주는 32년 만에 월드컵 본선에서 자신의 축구가 무엇인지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넓은 포용력과 카리스마 그리고 강한 승부욕의 히딩크 감독은 호주를 1년 만에 그 어떤 팀도 무시할 수 없는 팀으로 만들었고 마침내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팀 공격의 시발점이자 그라운드의 마법사 같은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